고스트 오브 쓰시마. 여러가지 사정이 겹쳐서 많은 주목을 받은 게임인데요. 사실 그 이전에도 기대작이라고 말이 많았던 게임입니다. 하지만 저에겐 한결같이 별 기대가 안 되는 게임이었죠. 공개된 영상만 봤을 땐 이게 도대체 뭐하는 게임인지 감을 잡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일뽕이란 건 보기만 해도 알 수 있는데 세키로나 이난 같은 잘 알려진 스타일은 또 아닌 것 같고 뭐 이것저것 된다는데 뭔가 잡탕 같은 느낌도 들면서 비슷한 게임이 딱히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었기 때문에 서양권에서 흔히들 나오는 트레일러만 멀쩡하게 뽑은 와페네식 괴작이 나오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들었죠. 그러면 마침내 가면을 벗고 그 정체를 드러낸 쓰시마는 어떤 게임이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정체를 알 수 없던 게임의 실체는 허무할 정도로 단순했죠. 그냥 무난한 오픈 월드 게임입니다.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쌔신 크리드 같은 유비식 오픈 월드가 바로 떠오르는 그런 게임 말이죠. 하지만 무난한 건 무난한 거고 게임 자체는 꽤 재밌게 즐겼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재밌게 한 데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은 그래픽입니다. 요즘 triple A급 게임들 중에 그래픽 안 좋은 게임은 없다지만 트레일러에 비교하거나 하나하나 세밀하게 보자면 아쉬운 부분들이 눈에 들어오는 게 현실이죠. 하지만 이런 건 기술적 한계가 있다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비슷하게 좋은 그래픽들 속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살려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분위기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나 배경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경치 좋은 게임들은 많지만 이 게임처럼 흐드러지는 분위기를 가진 게임은 몇 없을 거예요. 바람에 살랑거리는 하얀 파도 같은 갈대숲이나 화면 가득 흩날리는 낙엽과 꽃잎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아름답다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다소 특징적인 게 있다면 원색에 가까운 화려한 색을 쓴 점일 텐데요. 이런 다소 과장된 색감과 분위기 덕분에 딱히 현실적이란 느낌은 들지 않지만 말을 타고 달리기만 해도 영화의 한 장면이 되는 멋진 경험을 할 수 있었죠. 비주얼이 만족스러우니까 자연스럽게 게임에 대한 기대와 몰입감 또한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영화 같은 그래픽, 영화 같은 게임 업계의 숙명처럼 느껴지는 단어죠. 많은 게임사들이 영화 같은 게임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쓰시마도 그런 집착이 돋보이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쿠로사와 모드라는 흑백 모드를 넣어놓고는 고전 일본 영화풍이라며 추천할 정도면 말 다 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이런 영화 같은 게임을 만들려는 시도는 어느 정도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튜토리얼도 없이 대규모 전쟁과 극적인 사건들로 시작하는 프롤로그와 갈대밭을 달리며 본격적인 게임의 시작을 알리는 도입부는 그야말로 탄성을 자아냈으니 말이죠. 그래픽뿐이 아니라 여러 연출들을 통해서도 영화적인 느낌을 주려 한다는 게 느껴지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영화적인 연출을 보다 잘 보여주기 위한 유아이의 최소화도 그런 노력 중에 하나라 할 수 있을 겁니다. 유아이의 크기 자체도 작을 뿐더러 정말 필요한 것만 딱 나와있죠. 하지만 유아이라는 건 그냥 없앤다고 다가 아닙니다. 애초에 필요해서 생긴 거잖아요. 유아이 줄이겠다시고 체력바 없애놓으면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편해 죽으려 할 겁니다. 특히나 이 게임은 오픈 월드 게임인 만큼 방향지도 할 수 있게 만드는 길 안내가 상당히 중요한 게임인데 그걸 거슬리는 유아이가 아닌 바람으로 자연스럽게 게임 화면 안에 녹여냈죠. 길을 잃었을 땐.
바람의 흐름을 따라가라. 정신나간 소리 같긴 하지만 나름 사무라이 같은 운치도 느껴지지 않습니까? 게임에 맞는 매우 적절한 수단으로 유아이를 줄여나갔고 그에 따라 몰입감도 더욱 좋아졌다 생각합니다. 바람과 함께 달리며 영화 같은 화면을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러웠던 게임 고스트 오브 쓰시마였습니다. 물론 정말 그럴 리는 없고 기본적인 즐길거리 또한 충실하게 만들어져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사무라이 하면 역시 칼을 빼고 말할 수 없는 법이죠. 그리고 이 게임 전투 상당히 재밌습니다. 솔직히 오픈 월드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맵에 준비된 컨텐츠들은 많이 뻔한 편인데 전투가 워낙 재밌기 때문에 안 봐도 비디오 같은 그런 퀘스트들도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엔 전투의 매운맛에 꽤 당황했죠. 사무라이라는 놈이 처음 마주치는 잡병이나 지나가는 도적한테도 두세 방 맞으면 바로 눕습니다. 에이아이한테 인성질도 당하면서 모가지 댕강 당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유아이가 최소화된 덕분에 그냥 칼을 휘적휘적 흔들면서 싸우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나름 체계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전투입니다. 설렁설렁 싸우면 바닥을 벗어나지 못해요. 기본은 적의 방어를 강공으로 무너뜨린 다음 유효타를 넣는 겁니다. 그 다음은 상대하는 적의 무기에 따라서 네 가지의 자세를 쉴 새 없이 바꿔가며 싸우는 거죠. 방패를 든 적에겐 수검의 자세로 방패를 걷어버린 뒤 공격하고, 월검의 자세로 칼 몇 방 맞아도 슈퍼아머로 버티고 들어오는 거한들에게 스턴을 먹인 뒤 결정타를 꽂는 식입니다. 자세를 안 맞춰도 싸울 수는 있지만 자세를 맞춘 거에 비해서 심각할 정도의 하드코어 난이도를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세를 바꿔가면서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리 나쁘지 않았어요. 근본 없이 제발 맞아달라 빌면서 막 휘두르는 칼질이 아니라 상대를 알고 제대로 대처하는 자세 잡힌 검술을 한다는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죠. 초반엔 이 네 가지의 자세가 다 열려있지 않아서 도적 나부랭이들에게도 고전을 면치 못하지만 스킬들을 하나둘씩 해금하고 보다 멋지고 절도 있는 자세로 적들을 베어넘기는 모습을 보면 성장의 뿌듯함까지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류 액션 게임들에는 필수 요소가 된 패링의 맛도 살아있죠. 패링에 성공하면 바로 공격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데다가 완벽한 타이밍에 패링하면 적을 거의 일격에 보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상당한 뽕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보스전을 제외한 대부분의 전투가 다대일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적을 베고 그 사이에 들어오는 적의 공격을 자연스럽게 패링하면서 쉴 새 없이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다대일 상황 속에서 피해를 입지 않은 채 완벽하게 일곱 명의 적을 벤 뒤에 발동할 수 있는 악령 모드는 이 게임 전투의 화룡점정이라 할 수 있을 겁니다. 흑백으로 변한 화면 속에서 공포에 질려 아무것도 못하는 적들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방에 썰어버리는 그 맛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검 한 자루만으로도 너무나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나름 잠입 암살 플레이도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대일이 보통이니 싸우기 전에 수를 줄이는 용도로도 좋고 아예 발각당하지 않고 다 죽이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암살하는 맛이 꽤 좋은 편이에요. 창호문 암살 같은 건 보는 맛도 죽여줍니다. 활로 적의 머리를 하나씩 딴다거나 폭약통 같은 오브젝트를 발동시킬 수도 있고 닌자처럼 쿠나이를 던진다거나 연막탄을 터뜨려 적들을 기절시킨 뒤 연속 암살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정면 승부가 압도적으로 재밌다 보니 손은 잘 가지 않았지만 플레이 성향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으로 전투를 풀어나갈 수 있게끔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말한 건 딱히 쓰시마만의 장점이라 말하긴 힘들 겁니다. 당장 어크만 봐도 오픈 월드에 비슷한 수준으로 재밌는 전투를 즐길 수 있죠. 하지만 쓰시마는 아까도 말했듯 영화 같은 게임의 감성이 전투에도 묻어나 있어서 꽤 만족스러웠다 생각합니다. 칼과 칼이 부딪히거나 살을 베고 뼈를 가르는 듯한 소리가 생생하게 나고 적들도 그냥 쓰러지는 게 아닌 베인 부위를 부여잡으며 쓰러진다거나 미처 죽지 못해서 아등바등 기어가는 적들도 나오는 디테일이 전투의 맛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어가는 적들은 정말 아파 보이기 때문에 절로 불쌍해서 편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이 솟아나게 되죠. 이럴 때 칼로 썰고 찌르는 맛이 패드로 느껴진다 할까요? 갑본도 뽕에 취하게 됩니다. 특히나 맞대결이 이런 갑본도 뽕의 결정체라 할 수 있습니다. 진조리 쇼부 하면서 단칼에 석 하고 썰어 넘기면 캬 소리가 절로 나옵니다. 다섯 명을 내리 그렇게 베면서 슬로우로 흩날리는 선녀들을 보고 있으면 그야말로 영화의 한 장면이 따로 없죠. 그리고 난 그 영화의 주인공이고요. 그야말로 영화 같은 사무라이의 결투를 잘 표현했다 생각합니다. 적을 베고 피를 턴 뒤 납도 착! 역시 양모노들이 뭘 좀 합니다. 자신들이 가진 사무라이 판타지의 정수를 게임 안에 그냥 쏟아 부어놨어요. 그냥 흔한 오픈 월드식 컨텐츠에도 이런 일본 감성이 녹아있습니다. 온천에서 명상, 대나무 베기, 중이 감성 넘쳐나는 일본식 시조짓기 같은 것들 말이죠. 다른 게임이었으면 완전 잡쾌에 그쳤을 것들을 독특한 컨셉과 함께 게임에 잘 녹여내고 있어서 신선한 느낌도 들면서 아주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외의 서브 컨텐츠들은 다소 아쉽게 느껴졌죠. 전투와 그래픽이 수준급이기 때문에 재밌는 게임이지만 오픈 월드 게임으로선 다소 아쉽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픈 월드 하면 역시 탐험의 맛인데 탐험이 딱히 재밌진 않습니다. 사이드 퀘스트 같은 게 많긴 해요. 길 가다가 잡혀있는 농부 구해주면 어디로 가서 퀘스트하라고 알려주기도 하고 마을 같은 데서 어쩌다 퀘스트 받아서 하다 보면 사연이 하나같이 기구하기 짝이 없습니다. 말 타고 달려가고 있는데 아이고 나리 제발 좀 도와주세요 하고 울부짖는데 그냥 지나쳐가면 그게 진짜 악령 아니겠어요? 문제는 거의 다 이런 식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 내용도 예상을 한치도 벗어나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람 죽이는 가파가 있대. 응, 도적이야. 귀신 나오는 숲이 있대. 응, 몽골군이야. 누구 죽여줘? 몽골군. 누구 찾아줘? 도적. 일로 가봐. 몽골군. 거의 모든 서브 퀘스트가 그냥 가서 전투하는 겁니다. 딱히 스토리라 부를 만한 것도 없어요. 뭐 선택에 따라 바뀌는 것도 없고 그냥 가서 전투하고 보상을 주기 위한 구실일 뿐이죠. 전투가 재밌었으니까 용서가 되는 거지 재미없었으면 칠십 점도 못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사이드와는 별개로 메인과 메인급 퀘스트들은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처음엔 주인공이 너무 진지충에다 무사도만 자꾸 울부짖는 답답이어서 이거 설마 이대로 그냥 일본 메타로 쭉 가는 건가 하는 짜증이 밀려왔는데 처참하게 깨지고 나서 여러 주변 인물들과의 사건을 통해 변해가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작중에서 보여주는 갈등도 단순히 몽골과 일본 사이의 갈등뿐만이 아니라 몽골과 맞서 싸우는 백성과 사무라이 사이의 현실적인 갈등 또한 잘 표현하고 있었기에 더욱 흥미로웠던 것 같고요. 메인급이라 할 수 있는 동료 퀘스트들도 하나같이 캐릭터가 뚜렷하고 주인공인 진의 변화에 영향을 줬다 느껴질 만큼 강렬한 스토리라인을 제공하고 있고 악사의 이야기와 짧은 애니메이션으로 시작되는 신화 퀘스트는 마치 어린 시절 듣던 전래동화를 듣고 그 전설을 파헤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재밌었습니다. 다양한 보스전과 보상은 덤이고 말이죠. 맵도 그리 큰 편은 아니고 게임 내용도 뻔하다면 뻔한 그런 게임이라 할 수 있겠지만 영화 같은 몰입감과 재밌는 전투가 그 단점을 보완해주는 게임이었습니다. 흔한 오픈 월드 스타일 게임에 거부감이 있다거나 짙은 왜색이 꺼려지는 분들이 아니라면 무난하게 즐길만한 게임일 거예요. 일섬으로 적을 베어 넘기고 말을 타면서 자연스럽게 갈대밭에 손을 뻗는 그런 경험을 해보시길 바라면서 고스트 오브 쓰시마였습니다.